오늘 또 오백 루피짜리 방에서 잘 묵고 갑니다. 숙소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뭔가 약간 좀 저하고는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숙소 나름대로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준비시를 떠나서 남주라라는 언덕을 또 하나 넘어야 됩니다. 삼천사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한 팔백 미터를 또 올려야 됩니다. 아, 쉽지 않은 여정일 것 같긴 한데 일단 거기를 넘어서 그 다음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뭐 고향을 지나서 어, 여기 로컬 주민들은 사테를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작은 마을이라고 합니다. 사테에서 머물지 아니면 조금 더 가볼지는 모르겠습니다. 오후 한 두 시 정도에 트레킹 끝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오후 되면은 날씨가 흐려지면서 비가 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떤 뭐 트레킹 일정상으로도 그렇고 한 두 시, 세 시 사이에서 끝내는 게 가장 적당한 것 같긴 합니다. 아, 오늘 또 이 팔백 미터 고개를 넘어야 되니까 아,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지리로 빠져나가는 코스 자체가 계속 밸리라고 그러나요? 이 계곡을 끼고 넘어갈 때마다 큰 오름을 하나씩 넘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근데 마을 풍경 자체는 정말 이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을 풍경 구경하면서 천천히 여유있게 걷는 것 자체가 이 트레킹의 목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아침 여덟 시 좀 못 되는 시간인데요. 어, 아침이라 그런지 햇살이 이제 따뜻하게 내려쬐면서 풍경 자체가 굉장히 이쁩니다. 지금이 아, 아마 걷는 시간 중에서 제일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햇빛도 좋고 풍경도 굉장히 이쁘게 보입니다. 어, 오늘 올라가게 되는 람주랑나는 이런 찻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 따로 이게 trekker들 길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 찻길하고 거의 합쳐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벗어나는 구간이 있는데 그 벗어나는 거 포기하고 이 길을 따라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도상으로는 가다가 중간에 끊기는 거로 돼 있는데, 어, 길이 연결돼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도가 업데이트가 안 된 건지 아니면 지도가 정확한지는 가봐야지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름이 시작되는 곳은 저 앞에 보이는 마을 지나서부터가 본격적인 오름이 이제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마을 이름도 있던데 이름이 너무 좀 어려워서 발음을 못하겠습니다. <laughs> 나마스테.
Namaste.
You flat tire. 예, 예, 예.
Yeah, puncture.
<laughs> 어, 이제 남주나라 고개를 넘어서 고얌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남주나라 고개가 이제 남은 지리까지 구간에서 가장 높은 구간을 아마 통과한 걸 겁니다. 삼천오백 미터대인데요. 아, 생각보다 진짜 힘들게 올라갔습니다. 길 자체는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흙길은 아니고 이렇게 돌길로 다 깔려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넓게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 자체 걷는 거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돌길이다 보니까 스틱을 사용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올라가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 일단 제가 남은 구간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구간을 일단 하나 패스했으니까 남은 구간에서 이제 마지막 고개 하나가 더 남아있긴 합니다. 그게 데우랄리인데요. 데우랄리는 지금 통과한 고개보다는 좀 낮으니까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여기 고얌 가는 길하고 사테 가는 길은 길 자체가 지금 다 이런 식으로 흙길이거나 뭐 돌길이거나 하기 때문에 걷는 데는 큰 이-, 저게 어려움 없이 여유있게 그냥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대부분 이제 trekker들이 이쪽으로 좀 올라오는 trekker들이 몇 명 있어서 물어봤더니, 어, 숙소가 고얌이나 뭐 사테 이쪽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냥 선택 여지 없이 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숙소에 좀 원하는 조건에 머물기 힘들 것 같고 그냥 오늘 하룻밤 자다 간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머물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고암에 있는 롯지에서 잠깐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여기 로컬 치즈 한 백 루피만 달라고 그래서 먹고 쉬다가 이제 세티로 가려고 합니다.
예, 어, 이제
음. 그래서 지금 이 로컬 주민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긴자까지 로컬 주민분들은 세 시간 좀 넘으면 갈 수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 다시 찾아보니까 저 같은 외국 trekker는 다섯 시간 넘게 걸리네요.
किन्जा जाने भन्छ यो पनि। किन्जा जाने भनेको नभन जान्छ नभन्दैछ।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지금 딱 시간이 열두 시입니다. 그래가지고 긴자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긴자가 굉장히 큰 도시더라고요. 거기 카트만두까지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किन भेटाउन भेटाउँदा तपाईँले भेटाउनु भएको
거기까지 한번 가서 어떤지 상황을 보려고 합니다.
सोलेको
가다가 안 되면은 뭐 침추나 이런 데서 잘 수도 있는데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ढुङ्गा त राम्रो निस्किँदो रहेछ।
어, 하산길은 일단 도로변을 따라가지 않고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로컬 길을 계속 따라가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로컬 길을 따라가는 게 숲속으로 이어지고 해서 훨씬 시원하고 걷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지름길이어서 이게 도로변을 걷는 것보다 시간 단축이 꽤 됩니다. 아, 지금 침부요라는 마을에 왔는데요. 어, 날씨 엄청나게 덥습니다. 확실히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온도 차이가 급격하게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와, 여기는 지금 긴팔 입고 있는데 거의 여름 날씨처럼 느껴지는 더위네요. 침부라는 마을 자체는 굉장히 이제 고립돼 가지고 이제 폐허가 된 마을처럼 거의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습니다. 지도상으로는 그래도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거의 다 폐가네요. 아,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긴자가 저 밑에 보이는 마을 같습니다. 어, 지도상으로 확인하니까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어, 생각보다는 빨리 왔습니다.
어차피 저 패스를 넘고 나서부터는 계속 한 산길이기 때문에 내리막길 계속 달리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와서 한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에 저 마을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굉장히 좀 번화한 마을 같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저기 숙소가 딱 한두 개밖에는 안 보이는데 지도상으로 어, 어떤 숙소가 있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 머물고 있는 곳이 긴자라는 동네입니다. 어, 긴자에 이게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인데요. 보시면은 그냥 한적한 시골 동네 길입니다. 여기 길 자체가 이 길을 따라서 지금 있는 숙소가 세 개가 긴자에 있는 숙소 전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게도 한 두세 군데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마을 자체는 굉장히 작은데 갈만한 곳이 없습니다. 또 게다가 제가 머물렀던 숙소는 히말라야 숙소고, 어, 여주인이 좀 젊은 편인데 음식 솜씨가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숙소 뭐 컨디션 뭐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오늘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밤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일단 데우랄리가 일 차 목표입니다. 중간에 반다르를 거쳐가지고 데우랄리까지 갈 건데요. 어, 오늘 상승 고도가 천 미터가 또 넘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긴자에서 데우랄리까지가 고도를 거의 천 미터 이상을 올리더라고요. 예, 반다르까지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지금 예상 시간 나와 있는데 그 시간 동안에 오륙백 미터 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그 데우랄리 패스만 넘으면은 지리까지 가는 일정이 거의 끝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데우랄리에서 씨발라야까지 그냥 바로 내려가고요. 시발라야에서 지리까지 이제 아웃하는데 거기 구간 자체는 그냥 약간의 오르내리막만 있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끊어서 이틀에 가게 될 건데요. 지금 이제 제가 데우랄리까지 몇 시에 도착하느냐가 좀 관건일 것 같긴 합니다. 여기 로컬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 데우랄리가 휴양지인 느낌으로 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반다르가 굉장히 번화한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데우랄리에서 끊을지 시발라야까지 가서 어, 오늘 일정을 마무리할지 좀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발라야까지 가기에는 거리상 되게 애매합니다. 너무 멀기도 하고 일정이 그 다음날 바로 지리로 빠졌을 때 너무 일찍 도착하지 않을까. 어, 저는 지리에서 좀 쉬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일정을 잡아야 될지 좀 약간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걷는 데까지 걸어보고 어차피 남은 구간이 이틀 걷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디서 끊든 간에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긴자에서 다음 마을까지 반다르까지 가는 길은 그냥 일반 도로를 계속 따라가 걷고 걷는 길인 것 같습니다. 길을 보시면 그냥 일반 도로여 가지고 뭐 산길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그나마 좀 낫습니다. 자, 어제 걸었던 돌 많은 길보다는 이런 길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꾸준히 걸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아, 반다르까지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힘이 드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계속 치고 올라가는 길이어 가지고 어, 여기 보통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걸린다고 그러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게다가 날씨가 어제부터 계속 덥기 시작해가지고 걷고 있는데 지금 거의 여름 날씨 같습니다. 아침 아홉 시 전인데도 땀을 비 오듯이 흘리면서 걷고 있습니다. 아, 역시 이 봄철에는 시야가 깨끗하지 않으니까 마을 풍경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 저 멀리 마을이 보이는데, 어, 반다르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마을까지 이어지는 길이 이렇게 선명하게 산등성을 타고서 나 있습니다. 어, trekker들이 걷는 길하고는 또 다른 도로길이 저렇게 쭉 뻗어 있는 모습 보니까, 어, 네팔도 이제 점점 더 마을 간 연결 구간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아, 지금 반다르라는 마을에 도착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마을에서 한 블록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블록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길을 찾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반다르에서 간단하게 좀 요기를 했습니다. 라면을 먹었는데요. 가격이 확실히 싸네요. 어, 로지 같은 데서 먹었으면은 아마 가격이 한 이삼백 원 했을 텐데 여기 그냥 로컬 샵에서 먹었더니 백밖에 안 받습니다. 아, 물가 차이가 한 삼분의 일까지 많이 나네요. 이 반다르가 마을이 꽤 커가지고 빠져나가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반다르에서 데우랄리까지는 한 시간이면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데우랄리에서 머물려고 했더니 예, 로컬 주민이 하는 얘기가 시발라야까지 바로 치고 내려갈 수 있다고 시발라야에서 숙소 잡으라고 얘기를 하네요. 일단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갈 수 있으면 바로, 어, 시발라야까지 가보겠습니다.
음, 지나가는 게 네팔 학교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어, 네팔 학교 운동장이 이렇게 거-, 가로질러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가 애들이 몇 명 없고 한 두세 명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골 학교다 보니까 애들 수업받는 애들이 한 두세 명 정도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어, 거의 없는 비어있는 공간 같습니다. 아, 이제 반달에서 데우랄리까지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저 위에 데우랄리가 완전 수직 절벽 위에 있는 느낌입니다. 아, 여기를 어떻게 치고 올라갈지 진짜 걱정되긴 하네요. 아, 아, 드디어 데우랄리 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출발해서 거의 다섯 시간 만에 도착했네요. 현지인들 말로는 네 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했는데 시간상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산 타고 올라오는 마지막 구간이 정말 빡셉니다. 그 사실 그 제가 머물렀던 숙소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천 미터 고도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천 미터 고도 올리는 것 자체가 한 네다섯 시간 만에 올린다는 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맨몸으로 올라와도 진짜 힘든데, 아, 저 가방 정말 죽을 것 무게입니다. 저는 일단 데우랄리에서 좀 간단하게 또 간식을 하나 먹고, 어, 씨발라야 쪽으로 이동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좀 물어보고 상황에 따라서 이동할지 어떻게 할지 결정하겠습니다. 이제 데우랄리에서 간단하게 애플파이하고 밀크티로 식사를 좀 대신하고요. 이제 씨발라야로 떠납니다. 지금 식사하는 동안에 어, 아마 독일에서 온 거로 추정되는 멤버가 굉장히 많은 팀들을 만나가지고 좀 이제 그 가이드들하고 얘기했는데 가-, 그 가이드들이 오늘 가려고 하는 씨발라야 칼로파타르인가 하는 롯지에 자기들도 간다고 어, 거기서 보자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아마 그 팀하고는 뭐 이렇게 친하진 않은데 가이드들하고 또 재밌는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씨발라야 가는 길은 이렇게 길이 좀 이제 숲길을 통해서 내려가게 될 것 같습니다. 쭉 이제 하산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라왔던 고생한 만큼 내려가는 길은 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제 앞에 가시는 저 여인네 두 분이 계시는데 지금 이 길, 이 길이 씨발라야 가는 길이기 때문에 아마 저 두 분도 같이 씨발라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You going 씨발라야? Didi, you going 씨발라야? 씨발라야?
Yes.
<laughs> Okay, good.
कहाँबाट हिँड्नुपर्छ भनेर पनि थाहा रहेछ उनीहरूलाई।
Oh, see you again. <laughs>
कति छिटो आइपुग्यो।
Oh no, you late. <laughs> I need a beer, so I must going fastly. <laughs>
This uh, our washing machine and fridge and everything.
Hey man. Yeah.
Hello, hello.
Hello, see you again on.
See you in uh, see you in uh, Kalapata.
<laughs> Yeah, maybe five butter.
Maybe. Yeah, Kalapata.
I go first and drinking beer. <laughs>
And uh, so now, now it's very beautiful.
Oh, thank you.
Welcome.
See you, 칼라파타.
See you, Kalapata.
이번에 트레킹하면서 여성 포터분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개 팀에 여성 포터분이 두 분인가 세 분 계시는데 남자들하고 똑같은 무게를 지고 계시더라고요. 어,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씨발라야 쪽 길은 이렇게 완전히 숲속길입니다. 어, 지금까지 걸었던 길들과 전혀 다른 완전 숲으로만 뒤덮인 숲길을 걷고 있는 느낌입니다. 약간 굉장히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이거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Hello.
Hello. Feeling okay?
No, no, no. <laughs> Bye. Just looking. <laughs> Oh.
You rice it?
Yeah, already. Yeah, okay, okay, okay. Just, just looking. Just looking.
Test, test.
Yeah.
Can you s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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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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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t's okay, okay. <laughs>
Do you like Nepali festival?
Yeah, yeah. Oh, sorry.
Come enjoy.
<laughs> Oh, okay, thank you, thank you.
Enjoy.
자, <laughs> 드디어 씨발라에 들어왔습니다. 동네 이름이 좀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어, 이쪽 마을은 그래도 좀 꽤 큰 편에 속한다고 합니다. 여기 숙소는 대부분 카-, 칼로파트라라는 강변 쪽 숙소를 추천하더라고요. 아마 서양인들은 대부분 다 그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저도 추천받은 숙소니까 지금 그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물어봐서 위치가 어딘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까지 못 보던 특이한 술을 파네요. 어, 레오파드라는 술을 파는데, 어, 맛이 궁금하긴 합니다. 저 위에서 일단, 어, 결혼식에서 창을 좀 두 잔 얻어 마셨더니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을이 좀 커지다 보니까 과일도 파는 데가 좀 보이네요. 아, 진짜 그동안 과일, 과일 사과 한 개 천 원, 이천 원씩 주고 사 먹으려니까 손 떨렸는데 여기서는 가격이 과연 얼마나 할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싼 가격이면은 과일 좀 사 먹으면서 좀 휴식 좀 취하고 싶습니다. 어제는 진짜 찬물로 샤워를 했었거든요. 오늘은 이제 숙소에 도착해가지고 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찬물로 어쩔 수, 그, 그 숙소가 핫샤워를 제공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찬물로 몸만 씻고 머리를 감지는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좀 머리가 떡졌는데 오늘은 그래도 이제 핫샤워라 그래가지고 찬물로 아니고 따뜻한 물로 좀 머리도 감고, 예, 몸도 좀 오래 씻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 모습이 크게 변하진 않았죠. 어, 이게 좀 핫샤워하고 나서 여유를 가지고 이 씨발라야 동네 한 바퀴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네, 동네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돌아볼 정도는 돼가지고 어, 동네 이렇게 좀 구경도 좀 하면서 좀 여유 있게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동네는 한 십 분만 걸어도 뭐 동네 끝에서 끝이니까 볼 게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시골 동네 정도 되는, 우리나라 한 읍 정도 되는 동네라서 볼 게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꾸 숙소에서 그 포터들이 술 마시라고 권하는데, 아, 숙소 술값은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까 봤던 그 술 파는 집에서 가격도 한 좀 물어보고 과일도 좀 가격도 좀 알아보고 해가지고 한잔 하려고 합니다. 아까 위에서 차를 한 잔 마셔, 이미 마셨기 때문에 술 마실 생각은 별로 크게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과일 정도 먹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아, 디디, how much this apple?
One K G three hundred fifty rupees.
One kilo, one kilogram, fifty rupee.
One three hundred fifty.
Three hundred fifty. Yeah, okay. Just so if, if I buy some, how much this? Oh, yeah. seventy rupee. Oh. Yeah, so how much this banana?
One piece fifty.
I, I, sorry.
One piece fifteen rupees.
Fifty, one piece fifty rupee.
Fifteen.
Fifteen. Ah, okay. Two piece. It's good. <laughs> Yeah. Okay. This, this one?
This one अब यो मान्छेले कसरी सम्झाउनु? One fifty rupees.
one fifty. Is total?
One eighty.
one eighty. Okay.
त्यस्तै बनाउनु पऱ्यो। होटलमा अर्कोलाई बेच्नु होइन, होटल होटलको मान्छेलाई।